또 프듀 방송을 봤는데요.
음.
일단 제가 있었던, 제가 프듀 생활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봤는데, 아, 친구들이 되게 많은 생각이 들겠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왜냐면 제가 느껴봤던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뭔가 같은 입장이 되어서 옛날 생각을 하면서 어, 나도 저 때는 저런 생각을 하고 움직였는데 라면서 되게 추억을 많이 상상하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되게 응원을 해주, 해드리고 싶었고, 어, 그리고 제가 또 응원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국헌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되게 너무나 다재다능한 친구여서 너무 응원을 하고 싶었고, 그리고 또 지금처럼 보면은 되게 엄청 열심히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근데 거기 안에 들어, 안에 프로그램 하다 보면은 진짜 열심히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또 다르게 또 멋있고 박수도, 박수도 치고 싶고 또 어느 부분에서 또 감동도 먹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감동을 많이 받았고 보면서 네.
아. 음. 진짜 프듀 후배들에게 정말 진심 어린 애정이 느껴져요.
네, 네, 저도 옛날 생각을 많이 하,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막 극적인 순간들도 생각나고 그러나요?
네, 그쵸. 제가 사실 저도 경연을 하면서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못했었던 게 많이 있었는데, 네, 그런, 그런, 그런 친구들이 또 있더라고요.
네. 아쉬움.
그래서 되게 또 마음도 아팠고 또 응원도 하고 싶고, 네, 그렇더라고요.
음. 아, 마음이 따뜻한 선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